안녕하세요. 경희대 경영학과 합격한 민규리라고 합니다. 제가 수능 때 모의고사 성적 중에 가장 최악의 점수를 맞아서요. 다시 시험을 보고 싶었는데 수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한 번에 이루어지는 시험이고 또 시간이 길기 때문에 제가 좀 장기적인 집중력이 약한 편이어서 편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김영 편입을 선택한 이유는 저는 아무래도 인터넷 관련 정보는 좀 신뢰를 덜하기 때문에 주변 지인들의 소개를 많이 받았습니다. 주변에서 편입을 했던 선배라든지 아니면 이제 친구들, 편입에 관심이 있던 친구들을 통해 이야기를 들으니까 편입 학원은 김영이 가장 좋다는 소리를 들어서 김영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1학년 때 이제 편입을 하기 전에 편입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서 설명회도 듣고 또 학원에 와서 상담도 받아보았습니다. 근데 매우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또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설명해 주셔서 김영을 1년 후에 처음부터 다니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학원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1월부터 학원을 다녔는데요. 항상 거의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계속 학원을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부가 안 되더라도 학원에 나와 있으면 아무래도 주위 학우들이 열심히 하는 걸 보면 자극도 되고 또 이제 힘든 점은 담임 선생님을 통해 상담을 받거나 아니면 교수님 혹은 조교님들한테 조언을 받음으로써 슬럼프도 극복할 수 있고 그런 힘든 일이 있을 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문법을 가장 잘하고 독해를 가장 못했습니다. 그래서 문법부터 말씀을 드리면 문법은 제가 1월, 2월 달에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총 수업을 들었고요. 그때 배운 수업을 저만의 노트로 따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3월부터 쭉 이어지는 수업에서 추가되는 사항이라든지 제가 모르는 부분 혹은 팁이 될 만한 정보들을 한 권의 노트에 추가적으로 포스트잇을 통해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학우들에 비해서 문제를 별로 풀지 않았습니다. 원리에 충실을 해서 요약 노트를 하루에 30분씩은 꼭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연상 기법을 통해서 외웠기 때문에 다른 학우들에 비해서 정확성이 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하철이 한 1시간 반 정도 소요이 되기 때문에 총 3시간 동안 대중교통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휘는 따로 학원에서 외우진 않고 대중교통에서 해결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후반에는 어휘에 대한 정확성이 많이 떨어져서 나중에는 이제 학원 수업 안에서도 자습 시간을 통해서도 이제 자세히 외우려고 하고 또 스터디를 저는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확도가 좀 더 떨어지는 것 같아서 혼자만의 이 노트를 만들어서 자율적으로 스터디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논리 같은 경우에는 따로 문제집을 풀진 않았고 수업에서 배운 단어를 계속 반복을 했으면서 또 특강을 통해서 학교 기출 문제를 쫙 훑을 수 있었습니다. 또 독해 같은 경우는 제가 가장 취약한 분야이기 때문에 가장 집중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정규 종합 수업을 듣고도 모자라는 부분은 단과 수업을 통해서 보충을 했습니다. 그리고 독해 같은 부분은 아무래도 기출문제를 통해서 점검을 하려고 각 대학 기출마다 5개년 정도를 풀었고, 또 제가 지원하지 않는 대학은 3개년 정도를 풀면서 독해를 좀 더 익숙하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슬럼프가 매우 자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거의 두 달에 한 번씩은 슬럼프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아무래도 김영 제도에서 반편성고사 때문에 두 달에 한 번씩 모의고사 성적을 통해서 반편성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그 성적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요. 나중에는 그런 거에 점점 익숙해지면서 점수에 별로 상관 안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슬럼프가 오더라도 장기적인 공부에는 그렇게 무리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슬럼프가 왔을 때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친구를 만나서 수다도 떨고 이야기도 나누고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었고요. 그리고 후반부에는 아무래도 그러기엔 시간이 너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마음이 맞는 편입 동기들 한 명과 이제 주변 치킨집에서 치킨을 먹으면서 이제 스트레스를 풀곤 했습니다. 저는 독해, 논리, 문법을 다 저만의 노트를 만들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시험 보기 전에는 그 노트를 계속 훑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작년 기출문제라든지 재작년 기출문제를 풀고 그거에 대한 저만의 분석 노트를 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파트에 취약하고 또 어느 부분이 어렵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지를 파악하고, 또 어휘 수준은 어느 정도 되는지 파악하고, 또 논리는 고급 어휘가 나오는 편인지 아니면 논리 관계가 어려운 편인지를 분석하는 걸 통해서 시험 보기 전날에 그 학교별 유형에 맞춰서 익숙해지려고 노력했습니다. 두 군데가 있는데요. 한 곳은 떨어진 대학이고 <laughs> 한 곳은 합격한 대학입니다. 먼저 떨어진 대학은 고려대입니다. 제가 고려대를 쓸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서 그 원서 접수 기간을 놓칠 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서 접수해야겠다 마음을 먹었는데 원서 접수 기간까지 10분밖에 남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서둘러서 담임선생님 도움을 통해서 작성을 했습니다. 근데 결국 5시를 넘기는 바람에 못할 뻔했는데요. 다행히 결제가 1분, 그러니까 5시 1분을 넘지 않아서 5시 44초에 원서를 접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른 그 후배분들도 원서 접수하실 때 꼭 그 시간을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대학은 제가 합격한 경희대학교입니다.
저는 원래 경희대학교를 지원을 하지 않을 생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국어를 못하기 때문에 적성고사에 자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제 주변 친구들이 다 이제 적성고사 애들 별로 그렇게 잘하지 않는다고 한 일주일이나 몇 주 전부터 공부하면 된다는 이야기 듣고 이제 책 한 권 풀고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영어 시험을 너무 못 봐서 사실 중간에 나오고 싶었는데 같이 그 시험장에 시험을 보고 있던 학우들이 다 저희 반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중간에 나오면 못 본 게 티가 나기 때문에 끝까지 <laughs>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운 좋게 경희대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우분들도 적성고사나 뭐 다른 그 면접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지원을 포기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대학교 1, 2학년 때는 제가 대학생활 하면서 목표는 편입이었습니다. 근데 그 목표가 성취되고 나니 지금 대학 3, 4학년 때는 제가 꿈꾸는 장래 희망을 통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뿐만 아니라 이제 학우들과 인맥 관리도 하고 있고 또 동아리며 대외 활동 등 여러 가지 취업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편입이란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수능을 보고 대학교 1학년 때 입학하면서부터 편입을 결심했기 때문에 사실 편입은 1년 동안 준비를 했지만 제 마음속에선 거의 3년을 준비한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대학교 1, 2학년 때 편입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자유로운 대학생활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동아리도 들고 또 대외 활동도 많이 하고 하면서 제가 꿈꾸었던 인생의 목표로 좀 더 가깝게 가고 대학은 이제 아무래도 예전만큼 막 고민의 대상이 되지 않고 이거를 발판으로 좀 더 제 목표로 갈 수 있게끔 되었던 것 같습니다. 편입을 원하지만 망설이는 학우분들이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학우분들이 수능을 다시 볼까 편입을 다시 할까를 망설이는 것 같은데 만약에 수능이라는 한 번의 기회로 모든 인생이 결정되는 게 싫거나 아니면 그 장기간의 집중력이 힘드신 분들은 편입은 여러 학교를 지원할 수 있고 또 시간이 길어야 100분 정도만 소요됐기 때문에 편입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수학을 잘하고 영어랑 언어를 되게 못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편입을 하기 전에 되게 망설였습니다. 제가 못하는 분야를 해야 하고 또 그 분야로 성공의 좌우가 당락이 되기 때문에 걱정을 했지만 1년을 동안 열심히 하니까 제가 못하는 부분을 통해서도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 갖지 마시고 편입의 문을 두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약하라 김영편입 화이팅!